네, 자, 조합과 도형의 개수 같이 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조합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 개수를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죠. 자, 조합이 뭡니까, 여러분? 선택한다는 거예요. 택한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직선이 되기 위해서는 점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선택해서 연결만 시켜주시면 되겠죠. 지금 근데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 있느냐? 자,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n개의 점에서 두 개를 이제 택하면 뭐를 만들 수 있어요? 예, 직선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이게 서로 다른 n개의 점 중에서 자, 두 개를 택해가지고 얘들아 연결만 시켜주면 직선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NC2더라라는 거죠. 자, n개의 점에서 이게 두 개를 택하면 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점 중에서 자, 두 개를 택하면은 그 연결만 시켜주면 직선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n개의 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일직선 위에 점들이 있으면 어떻게 하느냐? 물론 두 개는 당연히 일직선 위에 있죠. 근데 이렇게 세 개라든지 네 개라든지 이런 식으로 일직선 위에 있을 때는 여러분 이렇게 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 응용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일직선 위에 이렇게 네 개의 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바깥에도 뭐 이렇게 점 두 개를 한번 찍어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일직선 위에 지금 네 개의 점이 있어요. 봐봐라, 얘들아. 내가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해서 직선을 만드나, 요렇게 두 개를 선택해서, 자, 직선이라는 것은 이 내가 두 개를 택했다, 아이가. 그러면 그거를 두 개를 연결을 시켰을 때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걸 얘기하거든요. 자, 내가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했어. 그래서 양쪽으로 뻗어나가게 연결시켜 보세요. 다 똑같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일단 모든 경우의 수, 자, 6C를 구합니다. 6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택하는 거죠. 그 중에서 직선이 안 되는 경우 또는 중복되는 경우를 빼주는 거예요. 보세요. 내가 이렇게 네 개 중에서 어떻게 두 개를 택하더라도 같은 직선이라는 거죠. 이렇게 택하든, 그죠? 이렇게 택하든 같은 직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개 중에서 이렇게 두 개를 택하는 경우를 빼줘야 되죠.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다시 더하기를 해줘야 돼요. 왜 그러느냐? 이 4C를 다 뺀 거잖아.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한 경우의 수를 다 빼버린 겁니다. 모조리 뺀 거거든. 자, 근데 결국 이것도 직선, 하나의 직선 아닙니까? 그래서 그 한 개의 직선은 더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얘처럼 이 점들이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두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일직선 위에 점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여러분 중복되는 거를 빼주셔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에 1을 더해 준다는 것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번엔 삼각형의 개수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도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들이 있어. 다섯 개의 점이 있죠. 자, 이 중에서 세 개를 선택을 해서 연결시켜 보시겠어요? 그럼 뭐가 만들어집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번에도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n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연결을 하면 삼각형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NC3이라는 겁니다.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점 중에서 자, 세 개를 택해서 연결하기만 하면 삼각형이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만약에 얘들아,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선생님 일직선 위에 점이 여러 개 있으면 어떻게 하느냐 한번 해봅시다. 똑같이. 자, 똑같이 이런 식으로 점이 있다라고 치자고요. 위에하고 똑같이 한번 그려봤어요. 자, 그러면 모든 삼각형의 개수는요. 자, 6개 중에서 이렇게 3개를 택하면 되는 거예요. 자, 점 3개를 택했어. 그럼 그 택한 거를 연결만 하면 삼각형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런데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를 빼주는 거야. 어떤 경우가 안 됩니까? 내가 이렇게 일직선 위에서 이 3개의 점을 선택해봐라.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선이 직선이 되는 거지 삼각형이 안 되죠. 그래서 요 4개 중 일직선상에 있는 4개의 점 중에서 3개를 택한 경우는 모조리 빼주셔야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3개를 선택을 해도 삼각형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6C3은 이 6개의 점 중에서 3개를 선택한 모든 경우의 수잖아요. 그 중에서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를 빼주는 거죠. 근데 얘들 이거는 더하기 1이 없죠. 이거는 왜 더하기 1입니까? 자, 요렇게 직선 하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더하기 1 없습니다, 여러분. 자, 왜요? 이거 선택해봐야 여러분 이건 직선이 삼각형이 아니죠. 여러분 내가 이렇게 선택을 했어. 삼각형이 안 되죠. 더하기 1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분리해 주시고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각선의 개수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것도 여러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를 하려고 하셔야 돼요. 자, 볼록 N각형. 볼록 N각형이 뭐냐면 여러분 모든 각이 이렇게 튀어나온 걸 얘기해. 예를 들어서 얘들아 어떤 다각형이 있는데 요렇게 이게 쏙 들어간 게 없다는 거야. 이런 도형 안 보겠다 이 소린 거야. 이렇게 모든 각이 다 튀어나온 경우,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경우를 볼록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뭘 물었냐면 대각선의 개수를 물었어요. 그 대각선도 결국은 선이지 않습니까? 자, 두 개의 점을 선택을 하게 되면 돼서 두 개의 점을 선택을 했어. 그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 선이 나오죠. 그러면 NC라는 것은 이 점들 중에서 두 개를 택한 모든 경우의 수를 얘기합니다. 근데 얘들아, 내가 만약에 이렇게 두 개를 택했어요. 그럼 이건 대각선입니까? 아니죠. 이거는 변이 되죠. 변. 그래서 이 n개를 빼줘야 된다. 이 n개는 뭐냐면 지금 얘 같은 경우 오각형이지 않습니까? 얘는 예를 들어서 오각형인데, 자, 그래서 대각선의 개수를 물었죠. 점 두 개를 택합니다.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택하는 거죠. 그런데 대각선이 아닌 경우를 빼주는 겁니다. 대각선이 아닌 경우가 뭡니까? 오각형이니까 변의 개수가 다섯 개죠. 그 변의 개수 다섯 개를 빼준다 이 소리입니다. 그럼 이것도 이제 n각형이기 때문에 이 변의 개수 n개를 빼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이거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평행사변형도 한번 볼 건데 지금 m개의 평행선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평행선이 몇 개 있고 또 요런 이제 또 평행선이 몇 개 있다 이 소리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구할 건데 얘들아 봐봐. 자, 지금 요렇게 지금 서로 평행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서로 평행하다 이 소리입니다. 그럼 내가 자, 요게 지금 몇 개야 지금 이 문제? 네 개죠? 네 개 중에서 얘들아 두 개를 택하는 거야. 그럼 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택했다 치자. 그리고 가로가 몇 개고 얘들아? 세 개지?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해보세요. 자, 내가 이렇게 택하고 자, 가로로 된 거 이렇게 두 개를 택했다 치면은 뭐 보이노 얘들아? 사각형 보이나? 여기 평행사변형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M개의 평행선 중에서 몇 개를 택해? 두 개를 택하고 또 다른 평행선 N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해가지고 그걸로 이용해서 다시 봐봐. 아까 내가 쌤 이렇게 두 개 택했지? 자, 또 이렇게 두 개 택했지? 그럼 보이나 얘들아? 평행 사변형 한 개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M개의 평행선 중에서 두 개를 택하고 고죠. 곱의 법칙입니다. 나머지 N개의 평행선 중에서 두 개를 택하면 무조건 뭐가 만들어진다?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택했어. 자, 또 내 이렇게 택했습니다. 보이시나요? 평행사변형 보이십니까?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